안녕하세요, 와리가리입니다. 오늘은 아세토코르사 가이드 이 편 모드의 적용 방법과 그래픽 향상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모드 적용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모드 파일을 폴더에 직접 넣는 방법, 그리고 일 편에서 설치한 콘텐츠 매니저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폴더에 직접 넣는 방법은 모드에 따라서 아세토코르사의 설치 폴더에 넣거나 콘텐츠 폴더 안으로 들어가 차량 혹은 트랙 폴더에 넣어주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가장 확실한 모드 설치 방법이며 콘텐츠 매니저에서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에 사용합니다. 컨텐츠 매니저를 이용하는 방법은 트랙이나 차량 상관없이 압축 파일 그대로 드래그해서 넣어주고 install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방법은 가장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수도고속도로 모드는 일반 설치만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다음 챕터인 그래픽 향상 방법을 꼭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. 그래픽 향상 방법으로는 여러가지 모드를 이용할 겁니다. 모드는 일 편에 설명했던 씨에스피 그리고 리쉐이드와 솔모드를 이용할 겁니다. 이 중 씨에스피 및 솔모드는 수도고를 위해서 필수로 설치해야 하는 모드입니다. 모드들의 링크는 하단의 설명란에 첨부하겠습니다. 리쉐이드는 파일 실행 후 에이씨에스를 선택해준 후 모드 체크 후에 오케이를 눌러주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 솔모드는 모드 압축 파일 안에 있는 파일들을 게임 설치 폴더에 넣어준 후 컨텐츠 매니저를 실행해줍니다. 그리고 세팅, 아세토코르사, Apps에 들어가 솔모드를 활성화해줍니다. 아세토코르사를 실행한 후 사이드 메뉴에서 솔모드 메뉴를 활성화해주면 끝입니다. 솔모드를 이용하면 날씨나 시간 등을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. 이외에 씨에스피 유료 모드를 통한 비효과와 퓨어 모드 등이 있지만 결제를 통하여 구매해야 하는 모드이기 때문에 따로 영상에 넣지 않았습니다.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면 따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Just don't. I just don't know. I just don't know. 'Cause when the daylight comes, I still lose.